안녕하세요. 샵인사이드입니다. 오늘은 법인 사업자의 사업자 등록 절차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엄격한 등록 절차를 거쳐 설립이 되며 보통 회사의 규모가 크고 순이익이 높을 경우 법인을 설립하게 됩니다. 주주를 통한 자본금 조달이 용이하며 대부분 주식회사의 형태를 취합니다. 일정 금액 이상의 자본금과 설립비용이 필요하지만 요즘은 100원 이상의 자본금만으로도 설립이 가능합니다. 또 바로 사업자 신청이 가능한 개인 사업자와는 달리 법인이 사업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법인 등기가 이루어져야 하고 그 다음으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법인 등기는 법원에 직접 필요한 서류를 모아 신청하시거나 법무사에 의뢰하면 되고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를 법무사에 맡길 경우에는 법무사에 따라 다르지만 대개 30에서 50만 원 정도의 비용을 지급해야 하며 등기 비용은 법인 설립 지역에 따라 30에서 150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법인 등기가 완료되면 이번엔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할 차례인데요. 사업자 등록은 본점이 입점할 곳의 관할 세무서에서 무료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필요 서류를 소지하고 민원 봉사실에 신청해 주시면 등록이 됩니다. 사업자 등록 시 필요한 서류는 사업인 허가증, 법인 등기부 등본, 임차인을 법인 명의로 한 임대차 계약서, 정관과 회의록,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 마지막으로 신분증 등이 있습니다. 우선 법인 등기부 등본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법인 회사의 정관이란 회사 활동을 정하는 규칙이며 형식적으로는 그 규칙을 기재한 서면입니다. 설립의 기본사항, 소유권과 자본 조달사항, 기관 구성 및 운영사항 등으로 구성이 되며 검색창에 법인 정관 서식, 회의록 등을 검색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과 다양한 샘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법인 인감증명서의 경우 보안상의 이유로 인터넷 발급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무인 발급기 또는 해당 지역의 등기소에서 발급받으시면 되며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가까운 등기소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등기소에서 직접 발급받으실 때는 법인카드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 법인 등록을 하는 것이 아닌 개인사업자에서 법인사업자로 변경을 할 때의 주의사항입니다. 연 매출을 기준으로 10억 원 이상의 소득이 있다면 법인 설립을 하는 것이 세금 부분에 있어서 유리하지만 소득 수준이나 다른 사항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법인 설립만 했다가는 오히려 세금 부담도 줄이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규제사항만 늘어나게 되어 기업을 경영하는 것이 더 불편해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당장 이익이 나서 법인 설립을 하더라도 기업의 성장세에 따라 수입이 줄어들 수가 있는데 수년 이내 다시 법인을 청산하게 되면 청산에 따른 또 다른 세금을 내야 합니다. 개인사업자에서 법인사업자로의 변화는 과세 표준이 최고세율 구간에 들어가 있고 어느 정도 회사의 규모가 커졌을 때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법인사업자 등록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